아니 이것은 소리부터 남다른 포스, 숨막히는 붉은 빛깔.
야.
충청북도 청주시 은둔해 있는 고수를 찾아간
푸드깡패.
그러나 이곳은 이미 식객들의 성지로 여겨진 지 오래. 역시 발빠른 식객, 어디선가 느껴지는 정체 모를 아우라. 그렇다, 고수의 초강력 메뉴는 따로 있었으니. 아, 끓는 소리마저 박력 있다. 아니 그런데 이것은 대한민국 오천만이 사랑한 그 음식.
청주 짜글이찌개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방문했는데요. 일찍 방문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촬영을 했습니다. 짜글이찌개 맛의 비밀은 맛있는 고기에 있다고 하네요. 고기가 좋은 경우 고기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 무기질이 우러나기 때문에 깊은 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짜글이찌개는 어떻게 불 조절을 하느냐에 따라 찌개 맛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미친 듯이 끓여야 맛있다고 합니다. 고기 잡내를 잡기 위해 다진 마늘을 듬뿍 넣어주고요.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 파를 굉장히 크게 썰어 넣어 각종 채소류의 시원한 맛을 끌어내기 위해 팔팔 끓여준다고 하네요. 대표 반찬으로는 계란말이를 해주시는데요. 이것 또한 너무 맛있어요. 또 다른 반찬들도 너무 맛있습니다. 또한 손님들이 찌개가 맛이, 맛도 들기 전에 다 먹기 시작해서 천천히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사장님께서 쌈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먼저 고기를 건져 상추, 깻잎, 부추랑 같이 먹으면 더욱 맛있다고 하네요. 국물이 쫄았을 때 밥이랑 함께 드시면 더욱더 맛있다고 합니다. 보글보글 끓으면서 비주얼이 점점 좋아지긴 하네요. 고추장찌개도 아니고 돼지김치찌개도 아닌 것이 매콤하면서 점점 졸아든 국물이 너무 맛있네요. 우와, 맛있다. 청주에서 인정한 짜글이찌개 대추나무집 율량점을 방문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